화면 상단 왼쪽에 매물번호를 말씀해 주시면 찾으시는 매물을 좀 더 빨리 찾아드릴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안산시 상록구 본오동에 위치한 빌라로 영상에서 표시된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곳의 학구는 본원초등학교가 도보로 5분 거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본오중학교는 도보로 4분 거리로 본오동에서는 인기 좋은 학교가 가깝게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답니다. 대중교통으로는 버스 정류장이 도보 2분 거리로 가깝게 있습니다. 이곳은 본오동 중에서도 버스 노선이 많은 지역입니다. 버스 노선 중에 사동으로 향하는 62번 말고는 모두 상록수역을 경유하는 노선으로 4호선 상록수역을 이용하기도 좋답니다. 현재 보고 계신 매물이 거래 완료됐다면 아래 고정 댓글에 적어 놓겠습니다. 제가 달아놓은 거래 완료 댓글이 없다면 구경 가능한 매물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소개해드릴 빌라는 본오동에서는 매물이 잘 나오지 않는 귀한 지역입니다. 그 중에서도 연식이나 위치가 워낙 좋아서 인기가 많을 것으로 생각되는 빌라인데요. 거실 크기도 좋고 관리 상태도 정말 좋았습니다. 연식이 좀 된 빌라이지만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는 부분도 좋네요. 거실창은 서향으로 되어 있어 오후에 채광이 좋은 집이랍니다. 안방도 구경해 보겠습니다. 큼직한 크기가 좋았고 거실과 같이 서향으로 창이 나 있는 방이었습니다. 현재는 짐이 조금 남아있는 상태이지만 영상이 올라간 지금은 이사를 가셔서 공실이랍니다. 안방 욕실은 적당한 크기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환기창이 있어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겠네요. 욕실에 필요한 기구들도 고장 없이 모두 부착되어 있답니다. 다음은 거실에 있는 메인 욕실입니다. 큼직하게 만들어져 있으며 관리 상태도 반짝반짝하니 정말 좋았습니다. 메인 욕실 역시 고장난 곳 없이 욕실 기구들 모두 잘 부착되어 있네요. 주방을 구경해 보겠습니다. 적당한 크기로 만들어져 있으며 냉장고 두 대자리가 만들어져 있어 좋았습니다. 식탁을 배치할 수 있는 공간 충분하며 주방 옆으로는 발코니가 있는 것도 좋네요. 식탁자리 위로는 진열대도 있답니다. 첫 번째 작은 방입니다. 이 방은 남쪽으로 창이 나 있어 아주 환한 방이었습니다. 관리 상태도 좋고 방 크기도 적당해서 좋았답니다. 저희 왕부동산에는 광고를 하지 못한 집들도 많이 있습니다. 안산에서 집을 구하시는 분은 부담없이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작은 방도 채광이 아주 좋았습니다. 역시 관리 상태도 좋고 크기도 적당했답니다.
발코니는 아주 큼직한 크기는 아니었지만 세탁기를 배치하기엔 아무 문제 없어 보이네요. 오늘은 안산시 상록구 본오동 빌라를 소개해드렸습니다. 특히 위치가 정말 괜찮은 빌라이며 연식도 좋아서 금방 매매될 듯합니다. 구경을 원하시는 분은 부담없이 전화주시기 바랍니다.